안녕하세요. 순또러멍입니다.
<laughs> 내가 할 거거든.
아,
안녕하세요. 순또러멍입니다. 지금 우리 그거 저기 뭐냐, 우리 집사님하고 이마트 가는 중에 한라산이 저렇게 보이는데 저게 지금 눈이 녹질 않아 가지고 되게 아름다워요. 그래서 빨리빨리 찍으라고 해서 제가 찍고 있습니다만 잘 보이지도 않는 상황이네. <laughs> 근데 하여튼 이제 또 좀 있어 보일 거예요.
보인다.
한라산이 가장 눈이 많이 쌓이고 가장 늦게 눈이 녹습니다.
저기 봐.
우리 한라산 여기가 이렇게 생겼어요. 정말 누가 누워있는 것 같죠? 근데 여기 한라산 설이 있어요. 저 한라산 저 모양을 저 할머니가 누워 계신다는 그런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른쪽으로는 머리를 풀고 누워 계시고 왼쪽으로는 가슴에 손을 얹고 이렇게 딱 누워 계신다는 그런 그 설이 있죠.
그러네. 네. 네, 그래 보이네요.
아, 우리 집사님 그렇게 보여요?
네네.
아, 그렇구나.
이쪽에서 보니까 진짜 그렇다라고 하니까 이게 얼굴 옆모습이고, 네.
보인다니까? 그렇다니까. 그래서 제주도에 한번 살게 되면은 사는 사람은 절대 저 할머니가 <laughs> 못 나가게 한대요. 예, 우리는 뭐 기독교인이긴 하지만 그런 설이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서 하는 거고요. 아, 우리가 지금 이마트에 일이 있어서 갑니다. 그래서 이제 가려져 버렸네. 조금씩 보이긴 하네.
아니, 저쪽은 다시 보이는데,
이게, 야, 저거 지금 저기 한라산 등반이 지금 막혀 있을 거예요. 못 가게 하실 거예요, 아마. 근데 저기 녹게 되면 한라산도 몇 번씩 다녀온 사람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난 제주도 살면서 한 번도 못 갔네.
우리 언제 한번 가자.
이게 아침 6시에 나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대박. 한라산 근처라도 가자. 정실인가 거기라도 가자.
정신 <laughs> 이렇게 한다 하던데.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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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지금 오늘은 제주도가 계속 지금 한 15일 넘게 날씨가 안 좋았었거든요.
날씨가 구름 좀.
근데 오늘도 날씨가 좋았다가 흐렸다가 맑았다가 자기 맘대로 좀 그래요. <laughs> 그런데 하늘이 왠지 더 청아하게 깨끗하게 보입니다. 지금은. 근데 또 언제 저기도 지금 저기 지금 또 보이시죠?
저기 막 보인다 또. 다시.
예, 여기 한라산 저기 너무 멋지다.
여기서 잘 보인다.
<gasps> 와, 정말 머리 풀고
아, 여기 쪽에 있고 이쪽에 이렇게 하고 있는 거야. 이제 보인다.
그렇지. 맞아. 오른쪽에는 머리를 풀고 있고 앞에 왼쪽에는 가슴에 손을 얹고 그러고 있는 모습이라고 그래요. 예, 참 이게 이제 그렇다 하니까 정말 그렇게 보이는 거잖아요.
오늘 흐렸는데도 날씨가 그래도 맑은 색이네. 잘 보인다.
그렇구나. 자, 이거는 또, 아, 여기 또 보이네, 또.
아, 뭐 다 보이지 뭐. 다
네, 이제 너무너무 멋있죠. 아, 정말 이게, 야, 정말 또 오늘 또 한쪽엔 또 눈처럼 <laughs> 보인다.
어제 눈 왔잖아.
아니, 그 눈 말고 사람 눈.
아,
근데 이렇게 여러분 한라산 날씨 좋고 봄 가을에 한번 한라산 등반 한번 해보세요. 근데 저는 한 번도 못 가가지고 아쉽긴 합니다만 한번 도전을 우리 한번 해봅시다.
네.
어때?
네, 좋아요.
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좋아요.
아유, 감사.
아, 저기 다 보이는데?
아니야, 이제 안 보여, 안 보여.
저쪽에 너무 잘 보이는데, 이렇게 돌면은. <laughs> 신호 때문에 안 되겠다.
<laughs> 아, 신호가 야, 어쩜 이렇게 날씨가 청아하냐?
여기 딱 돌면은,
아, 오늘 날씨가 하늘이 너무 구름이 너무 멋있어.
하늘에 구름이 너무 솜털구름처럼.
전국적으로 있잖아.
어,
제주도의 구름이 그렇게 제일 멋있대.
아, 지금 여기 신호, 아, 여기 딱 돌면은 마지막으로 딱 찍고 스톱하세요.
그게 특이한 현상이래. 섬이라 그러나? 알겠습니다. 야, 여기가 청천이라는 곳 지나가고 있는 거예요.
보세요.
서귀포 저기고. 자, 저쪽이가 좀 보이긴 합니다만. 자, 한 번 더 제가 크게 화면을 확대를 크게 해서, 네, 자, 하겠습니다.
왼쪽으로 지나가면서 한번 요 사이로,
<laughs> 아이고, 차가 오늘따라 엄청 많이 다니네.
요 사이로, 요 사이로.
아이고, 자, 나무 사이로 한번 볼까요? 아이고, 짜자자자잔. 아이고, 어디로 가자, 어디로 가자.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너무 어지럽겠다, 우리 시청하신 분들이. 내가 이게 아직 초보라서 서툴러 가지고 막 흔들리고 이런 게 많아. 아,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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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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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아,
와.
그러니까 사방에서 보이니까 한라산이 중심에 있으니까.
맞아.
아, 너무 멋있다.
여러분, 한라산 꼭 한번 등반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신 분들은 계속 하려고 하더라고. 뭐 이렇게 우리 딸은 와가지고 하더니 그때나 또 가겠다고 그러더라고. 그건 좀 그건 너무 심하지 않나 <laughs> 싶은데.
그냥 좋아하는 사람들은 매년 가더라고, 매년.
저기 있습니다. 하여튼 너무 시간이 많이 잡아먹었네. 이게 지금 다 6분, 다 여기 60, 60, 조심. 알겠습니다. 하여튼 여러분, 다음에 또 기회 되면 한라산 근처에 가가지고 한번 동영상 찍어서 또 올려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